일단 더 뉴 QM6 2.0 LPe LE 등급 차량이시고요.
네.
20년식 주행거리 12만 4천 킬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법정 성능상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 네.
추가 옵션 같은 경우에는 매직 테일게이트, 전동 트렁크죠. 그리고 LED 퓨어 비전 헤드램프, LED 헤드램프예요. 그 다음에 S링크, 삼성 차량에서 빠질 수 없는 S링크 패키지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
맞습니다. 일단 무사고에다가 용도 변경 이력도 없는 차량이고요. 여기 타이어도 앞뒤로 4mm 이상 잘 남아있어서 부대 비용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게 LPE 차량이다 보니까 또 연료비 걱정을 좀 덜 수 있어요.
그치. 네.
네.
유류비가 절감 가능하시죠. 네.
유류비 걱정을 좀 덜 수 있을 것 같은데 안쪽 들어가서 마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추가 옵션이 진짜 이 금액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지금 현재 판매가가 1,250만 원이요?
1,250만 원입니다.
<gasps> 와, 진짜 저렴하게 살 수 있다. 사실 이 쌍용차 자체가, 르노차 자체가 중고시장에서 제일 가성비 좋은 매물이라고 그러잖아요.
가성비 좋은 SUV죠. 예.
그쵸? 왜냐면은 살 때보다 중고시장에서는 값이 좀 떨어집니다. 그래서 내가 차주라면 되팔 때 마음이 좀 아프지만 내가 중고로 살 때는 최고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안쪽에 보시는 게 지금 S링크 패키지 들어가 있는 거 한번 보여드렸고요.
네, S링크 패키지에 각종 안전사항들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게끔 보여드릴 거고요.
네.
네, 보시면 이제 내비게이션, S링크 패키지의 내비게이션에 이제 후방 카메라까지 잘 나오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
그리고 각종 이제 앞좌석 열선 시트라던가 뭐 크루즈 컨트롤 이런 부분들 운행에 있어서 편의성은 어느 정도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리고 이것도 에어컨 참 시원하네요.
아, <laughs> 네, 맞습니다.
네.
<laughs>
Dual Zone Proto 에어컨이라고 또 이름이 적혀 있는데 그만큼 더 시원한 것 같습니다.
네.
자, 일단 LPE 엔진이라서 유지비 저렴하고요. 내구성 높은 편이고요. LE trim 자체가 기본적으로 편의사항이 넉넉합니다. 거기에다가 추가 옵션 많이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들 타고 다니시기에 불편함 전혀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타이어도 잘 남아있다 말씀드렸고 무사고에 우리 용도 변경도 없는 차량이라서 지금 이 차량은 진짜 그냥 가성비 정말 정말 좋은 SUV인데 나는 작은 차는 싫어요.
싫어.
나는 작은 차는 싫어요 하시는 분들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거기에서 유류비까지 절감이 가능한 LPG 차량이니까 훨씬 더 가성비적으로는 더 다가올 수 있죠.
그쵸? 아니 가성비 얼마나 좋냐면 아까 캐스퍼 물론 거의 풀옵션급이었지만 1,700만 원이었잖아요.
네. 네, 네, 맞습니다.
근데 이게 지금 사이즈가 두 배인데 1,250만 원이에요.
네.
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이 차량이 얼마나 가성비 좋은 매물일지 한 번 더 느껴지실 것 같고요. 원하신다면 아래 번호로 전화나 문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상희님, 너무 늦게 왔어요. 그리고 가성비 QM6 승차감도 괜찮아요 라고 또 후기도 남겨주셨어요.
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감사해요. 네. 다음 차량 어떤 거 보러 갈까요?
아, 다음은 이제
네.